안녕하세요, 노영입니다. 오늘은 어, 그 핸드폰으로 그 마인크래프트 체험판 있잖아요.
어, 신발 있어요.
그걸로 크리에이브를 할 건데요.
쭉, 쭉,
그 하, 핸드폰을 알려주십니다. 일단 마인크래프트 체험판 들어갑니다.
됐다.
그리고 이게 플레이 누르고 이거 새로 만들기, 이거 새로 만들기.
신발 있어요. 신발 있네. 신발 안 했습니다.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나오죠?
열이 인원은 없어요.
그래서 다 알죠? 그리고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열이 인원 보자.
들어왔어요. 그러면 어, 어, 그래서,
아, 이십이 심이네요.
음, 여기 들어가주면, 어, 그, 여기서 있잖아. 이거 시작.
형아씨!
이거? 이게 나오죠?
아니다.
이거, 이거 말고, 이 연, 연사자는 이 치트키 켜기라고 나, 나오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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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어, 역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켜기라고, 이거 이제 열, 열, 이걸 이걸 클릭해주세요. 그냥 이거라고 그리고 이거하고 어, 어 뭐야 이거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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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뭐야 뭐 몰라야 하더라? 어. 이걸 클릭하시면 그거 띄고 음 띠를 맞춰주면 다음이라고 하면요. 어 클릭 에이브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가 안 되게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마음대로 굴릴 수 있는 그게 좀 크랑이 돼요. 여기 이제 이 현실창 물건이 나왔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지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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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어, 석궁까지 나오는데 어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안 돼요. 여기 아래죠? 이거 아무것도 안, 물러, 안 물르고 그냥 막, 막, 막았습니다. 이렇게 이 현실창 안 꺼내서 이거 이렇게 발신할 수 있는, 근데 여기까지 발신하지 못해요. 왜냐면 이걸 클릭해서 이걸 이거 이거 하고 이거 책을 꺼내면 이거 이거 효과책
어머니, 꽃파!
죠.
왜?
밥 먹었잖아, 어제.
어, 에이, 책, 아니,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어요.
이거 아니라 그냥 모르가 쳐요.
근데 배고팠는데.
모, 노래가 나옵니다. 그냥 일반 모, 모라가 아니고 모르가 나옵니다.
음, 음.
자, 여기서 모를 꺼내서 이거는요.
아이, 배고팠는데.
이걸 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더라?
사탕 먹고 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해 안 되겠습니다.
라면 네 번 먹으니까 다섯 번 먹어야 돼. 엄마 이거 봐요.
이렇게 하면 이 경고 나옵니다. 여기서 아, 돼지가 이거야 이거. 그래서 이거든.
좀
이렇게 이 돼지를 환상에 이게 죽입니다.
배고파.
아, 어떻게 해달라고, 민호야.
그래서 그래서 이거 이게 나옵니다. 고기를 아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까만데 먹으면 돼요. 하지만 아쉬우게 이거 어쩔 수 없는 세상이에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녹화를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